안녕하세요. 횡성 미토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완연한 봄날씨 가운데 오늘 매물은 접근성 좋은 위치의 횡성 토지입니다. 접근성 새마을 IC 약 15분, 횡성휴게소 약 10분 거리인 토지이며 이 토지, 지상, 정화조, 상수도인 입돼 있으며 비닐하우스 한동 설치돼 있네요. 현재는 풀이 올라오는 중인 토지이지만 구입을 하여 가꾸고 하면 훌륭한 토지가 되겠어요. 계획관리지역, 성장관리계획구역인 면적 681제곱미터, 약 206평입니다. 주변 한적하고 조용하며 소형 주택 및 농막이 있는 곳이에요. 이 토지는 두 단으로 돼 있는데 비닐하우스가 있는 한 단의 토지를 보는 중이며 비닐하우스 내부를 볼게요. 내부 안에 수도시설이 돼 있네요. 비닐하우스 내부 안에도 수도 설치돼 있고 외부에도 설치돼 있으며 작은 계단으로 올라가 또 하나의 토지를 볼게요. 상단의 토지 내에는 정화조 및 상수도 설치돼 있어요. 체류형 쉼터만 놓으시면 훌륭한 주말 농장 및 쉼터로 좋은 토지입니다. 화면상 보다시피 아스콘 포장도로 접해 있답니다. 이 토지의 주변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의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하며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